안녕하세요. 오늘도 타로숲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초창기에 한번 다뤘었던 주제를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이 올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을 기준으로 언제쯤 후에 올지까지 제가 메시지 카드에 어, 무작위 기간을 적은 이 카드들을 활용을 해서 기간까지도 같이 한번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음, 어디까지나 동시에 다양한 분들이 봐주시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면이 다 맞을 수 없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가급적 편안하게 반 이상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먼저 연락이 올지 궁금한 그 상대방을 생각하시면서 왼쪽부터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고르셨을 거라고 믿고 일 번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어, 먼저 일 번 분들은 상대방 분이 이 카드도 그렇고 이 사인을 보라는, 신호를 보라는 내용의 이 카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뭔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에게 어, 애매모호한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예를 들면 뭐 프로필에 마치 여러분 보라고 해놓은 것 같은 문구를 적는다든지 그런 사진을 해놓는다든지, 아, 이게 나 보라고 하는 건가 싶은 느낌이 드는 애매모호한 신호들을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상대방에게 연락이 먼저 올까를 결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약간 조건이 붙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특정한 어떤 액션을 취해 주셨을 때, 뭔가 여러분들이 특정한 행동을 했을 때 연락이 먼저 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 보이거든요. 먼저 일 번을 골라주신 분들 중에, 어, 상대방이 다른 누군가를 새롭게 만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만약 만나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상대하고의 관계에 불만은 없어요. 그렇지만, 어, 뭔가 여러분과 함께 했을 때 그런 어떤 따스한 기억, 여러분과 함께 했을 때 그 추억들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아직도 뭔가 여러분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 펜타클 삼 번 카드를 보면 어, 이 작은 문 하나를 두고 둘 중에 누가 나갈래? 라고 이렇게, 어, 상대를 고르는 것 같은 느낌이 유난히 많이 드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은 자기가 새롭게 만나는 상대가 있는 상태여도 만약 여러분들이 이 카드의 메시지처럼 뭔가 무조건적인 사랑, 음, 따스한 애정, 호의 그런 것들을 좀 베풀어 주신다면, 어, 여러분들을 향해서 갈 마음이 있는 상태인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딱히 만나는 상대가 없는 상태여도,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따스하게 상대방을 막 품어주고 챙겨주고 이렇게 애정 어리게 대해주는 태도를, 어, 보여주신다면 두 사람의 관계를 잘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다는 걸 상대가 알 수 있게 보여주신다면 마찬가지로 좀 연락을 해올 것 같은 모습이 보입니다. 이 카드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을 생각하면서 뽑은 카드인데, 음, 만약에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는 상태고 먼저 연락할 마음이 없으시다면 이런 호의나 어떤 따뜻한 태도 같은 걸 어떻게 보이면 될까요? 에 대한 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는 그냥 흐름 속에 있어라, 물 흐르듯이, 어, 우주의 흐름을 따라서 가세요, 뭐 이런 내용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어, 여러분의 태도의 변화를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더라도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상황을 따라서, 어, 가시다 보면 언제 내가 태도의 변화를 보여야 될지 아는 시점이 올 거라고 해요. 음, 그러면 여러분이 뭔가 상대방을 향해서 태도의 변화를 줬을 때 언제쯤 연락이 올지를 한번 카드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향해서 따뜻하게, 어, 대해주시거나 따뜻한 태도를 보이실 때 상대가 언제쯤 연락을 해오게 될까요?
바닥에 사십팔 시간, 그리고 물음표 카드, 그리고 육 주라는 카드. 이 물음표 카드는 아직 그게 정해지지 않았다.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경우를 생각하면서 적어둔 카드인데, 음, 최장기간까지가 육 주가 될 것 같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이 상대가 바라는 대로 따뜻한 애정, 따뜻한 호의를 베풀어 주시면, 어, 이 기간을 최대한 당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얼마만큼은 이 물음표 카드대로 정해지지 않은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이 번 분들 상대방 분한테 먼저 연락이 올까요? 음, 먼저 상대방 분은 지금 헤어져 있는 여러분에 대한 그리움이 굉장히 많은 상태인 것 같아요. 여러분을 굉장히 그리워하고 아직도 여러분에 대한 아주 가득 넘치는, 흘러넘치는 감정을, 어, 좀 주체하기 어려울 정도로 좋아하는 마음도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이 상대방분 눈에 여러분들은, 어, 너무나도 강력해 보여요. 너무나도 강력하고 한편으로는 좀 냉정하고, 음, 나를 바라보지 않고 있는 것 같고 나는 신경도 쓰지 않고 있는 것 같고, 어, 상대방이 보기에 지금 여러분은 자기한테는 아예 관심도 없고 그냥 자기 어떤 일적인 상황에 집중하고 있거나 혹은 새로운 사람에게 눈을 돌린 상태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을 하고 싶어도 너무 두렵고 알 수 없는 상황이 겁이 나서, 만약에, 어, 내가 다가갔다가 나를 단칼에 쳐내면 그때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이렇게 혼자서 멀리서 좋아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헛된 희망이라도 가질 수 있는 상태인데, 이 희망을 가지고 있다가 다가갔는데 여러분이 자기를 단칼에 쳐내버리면 그때는 희망조차도 남지 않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감정이 있기 때문에 연락하기가 아주 조심스럽고 또 두려움이 큰 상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상대에게 먼저 연락이 올까요? 라고 본다면 어, 전반적인 느낌을 봤을 때 이번 분들은 연락이 먼저 온다라기보다는 뭔가 완벽한 타이밍에 두 분이 마주치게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를 보시면 제가 단 한 번도 이 카드에서 이렇게 무지개가 서로 맞닿는 그림을, 이렇게 무지개가 맞닿는 그림에 눈길을 둔 적이 없는데 지금 굉장히 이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두 분은 뭔가 거의 우주적인 <laughs> 완벽한 타이밍에 의해서 어딘가에서 생각지도 못하게 딱 마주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음, 이분은 원래 이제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 만남을 계기로 좀 용기를 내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이 카드를 보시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라는 내용이 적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한 조언이 된다면 만약 여러분이 이 상대를 예기치 못하게 맞닥뜨리거나 그러고 나서 이 상대방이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왔을 때 여러 가지 너무 냉정한 기준과 조건들을 먼저 앞세우기보다는 그냥 그 사람의 마음, 용기, 그 사람의 어떤 행동 자체를 그냥 있는 그대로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시는 것이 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뭔가 다가오고 싶어도 이렇게 음, 여러분에 대한 그리움으로 너무너무 슬프고 음, 여러분을 그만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도 도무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미래 때문에 본인이 먼저 연락을 한다고 해도 잘 되리란 보장이 이분에게는 전혀 없게 느껴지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못 내고 있는 것 뿐이니까 음, 혹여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 만나게 되시거나 혹은 어, 드물게 먼저 연락이 오신다고 해도 음, 너무 이렇게 차갑고 냉정한 모습보다는 좀 받아들이고 포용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더 관계가 잘 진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먼저 연락이 오는 것보다는 이, 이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게 언제쯤이 될지를 한번 카드를 뽑아보고 싶은데, 어, 이 어떤 우주적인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건 결국 사람마다 인연마다 다 다르게 되어 있을 테니까 정말 이 부분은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분들은요. 그러면 기간이 적힌 메시지 카드 한 장 뽑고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두 분이 언제쯤 맞닥뜨리게 될지, 언제쯤 두 분이, 어, 두 분에게 언제쯤이 완벽한 타이밍이 될지. 음, 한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기간 부분은 어디까지나 <laughs> 재미로 어, 봐주시고요. 음, 대략적으로 한 달 안에 그 정도 시점에 뭔가 두 분의 관계에 큰 변화가 어, 생길 수 있겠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음, 삼 번 분들은요, 전반적인 느낌을 봤을 때 먼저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한다면 연락은 올 것 같아요. 음, 두 분이 다시 소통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은 보이는데, 어, 다만 만약에 이 관계가 두 분이 좀 동등하게, 대등하게 서로를 대하고 대등하게 노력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관계가 아니라 한쪽이 일방적으로 좀 많이 애를 써서 유지가 되는 관계라면 그 어떤 다이나믹, 어, 관계의 그런 상황이 좀 변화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이 데빌 카드, 이 카드를 보면 두 분은 서로에게 굉장히 강한 끌림을 서로가 느끼고 있고 이 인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런데 이 두 카드를 같이 보면 두 분이서 뭔가 안 좋은 패턴을 자꾸 반복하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비슷한 패턴으로 싸우고 헤어지고 다시 만나고 그런 상황을 좀 반복하고 계신다든지. 이 카세트라는 카드는 뭔가 뒤처져 있는 생각, 유행에서 떨어지는 생각, 어, 조건화시키는 거, 자꾸 반복되는 사건들, 머릿속에서 자꾸 되풀이되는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카드예요. 그래서 물론 이 상대방분이 연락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아직 못하고 있는 게 계속 자기 머릿속에서 두 분이 싸웠을 때의 상황을 막 되풀이하고 있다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음, 계속 머릿속에서만 막 뱅뱅 돌고 있다든지 그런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두 분이서 계속해서 어, 같은 방식으로 관계 상황이 좀 펼쳐지고 있다는 것으로 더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이 관계에서 물론 연락은 상대방에게 먼저 받아보실 수 있겠지만 앞으로 이 관계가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어, 개선이 될 수 있으려면 여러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 이 관계에서 상대방이 좀 일방적으로 항상 노력하고 어, 관계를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성향이 있었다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앞으로는 음, 마음을 조금 더 써서 관계를 조화롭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 어느 정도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앞으로는 훨씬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음, 결국에 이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과의 이 끊을 수 없는 인연, 이 로맨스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연락이 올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어, 굉장히 고된 어, 모습으로 힘겹게 마치 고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은둔자 카드를 보면 그게 아주 빠른 시기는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런데 여기 이 카드는 제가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를 생각하면서 뽑은 카드인데, 당신의 꿈이 현실로 나타난다는 내용이 적혀 있는 카드예요. 여러분이 꿈꾸던 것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만약 여러분에게도 이 상대방 분과의 관계가 여러분이 꿈꾸는 것이라면, 이 상대와의 관계가 정말 진심으로 음, 아름답게 잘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신다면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노력하는 관계보다는 음, 두 분이서 동등하게, 대등하게 마음을 열고 이해해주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그런 음, 태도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들이에요. 음, 결론적으로 먼저 연락이 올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메시지 카드를 통해서 이 상대방 분에게 언제쯤 연락이 올지 카드 한 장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두 장이 떴는데요. 십사 일이라는 카드랑 물음, 물음표 카드. 이 물음표 카드는 어, 아직 정해진 것이 없다라는 의미를 생각하면서 적은 카드예요. 그래서 음, 길면 한 이 주 정도? 짧으면 뭐 바로 당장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간 부분은 어디까지나 어, 제너럴 리딩의 특성상 모든 분께 다 맞을 수는 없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연락이 오게 되면 그게 이제 아주 큰 제스처는 아닐 수 있고 간단하게 안부를 묻는 정도로 소심하게, 어, 용기를 쥐어 짜내서 연락이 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연락이 왔을 때, 어, 뭔가 너무 차가운 태도나 어떤 과거와 같은, 만약 과거에 좀 일방적인 관계의 모습이었다면 그런 모습보다는 여러분들 또한 마음을 열고 뭔가 함께 같이 마음이 통하는, 진심으로 소통이 되는 관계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신다면 정말로 여러분의, 어, 꿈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을 골라주신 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어, 사 번 분들은 네 가지 파일 중에서 가장 연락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카드예요. 이 상대방 분은 두 분이서 함께 했을 때 자기가 얼마나 좋은지를 잘 몰랐던 분인 것 같아요. 이 관계에서 벗어나면, 이 관계를 정리하면 나한테는 더 좋은 날들이 기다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어, 뭔가 여러분과의 연락을 끊거나 여러분과의 관계를 정리한 건데, 그러고 나서 사실 알고 보니까 자기의 태양이 <laughs> 여러분이었던 그런 상황인 거죠. 여러분으로 인해서 얼마나 자기가 재밌고 즐겁고, 음, 활기차게 생활을 할 수 있었는지를 그 당시에는 몰랐다가 혼자가 되고 나니까, 어, 상황이 굉장히 오히려 훨씬 함께 할 때보다 안 좋아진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관계 속에서 내가 자유롭지 못하고 내가 불편하고 답답하다고 느꼈던 것들이 사실은 내가 이 관계 속에서 장점을 보지 못하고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지를 보지 못하고 너무 좋지 못한 것에 초점을 두고 내가 진짜 빛나는 것들을 보지 못했었구나라고 후회도 하고 계실 것 같고, 음, 그래서 이분은 아마 여러분과 함께하는 게 진짜 축복이다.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진짜 자기 인생의 이 태양과도 같은 눈부신 존재라는 거를 깨닫고 좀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음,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이 카드도 보면 풍요라고 적혀있는 카드, 음, 뭐 상대방의 연락이나 애정이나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풍요도 함께 찾아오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뭔가 기다렸던 걸 굉장히 풍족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죠. 그리고 이 카드는 사랑의 어, 마음을 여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나의 마음이 열린다는 그런 내용. 그리고 보시면 굉장히 어, 열정의 불꽃처럼 보이는 <laughs> 불이 막 하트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대방에게서 다시 연락을 받게 되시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두 분이 같이 마치 어, 초창기처럼, 만남의 초기처럼 음, 좀 열정이 넘치는 관계가 다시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카드도 보시면 나비라는 존재는 애벌레에서 번데기로, 번데기에서 또 나비로 탈바꿈을 하는 음, 그런 전환을 뜻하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적혀있는 문구도 관계가 다음 단계로 발전합니다. 성장합니다. 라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의 잠깐의 어떤 이별이나 어려움은 두 분의 관계가 더 좋아지기 위한 어떤 불가피한 성장통과 같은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예요. 그러면 상대방에게 지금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언제쯤 연락이 올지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바닥에도 삼십팔 일이 있고 한 달, 삼 일, 사십 일 이렇게 나왔거든요. 어, 가장 짧은 경우에는 삼 일, 길면 한 달에서 사십 일, 거의 이제 한 달에 가까운 기간, 이 안에는 좀 연락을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 기간 부분은 어디까지나 특히 제너럴 리딩의 특성을 다시 한번 <laughs> 거듭 강조드리고 어, 싶은데요. 꼭 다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더 빨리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더 걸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좀 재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